그 다음에 서술형 1번이죠. 읽어볼게요. X에 대한 2차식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있는데 fx를 x-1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q1x, x-2로 나누었을 때 몫을 q2x라고 하자. q1x, q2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x를 구하죠. q21, q11, q21. 일단 식 먼저 만드는 거겠지? 자, fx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했는데 얘를 1번 x-1로 나누었을 때의 몫이 q1x. 만약에 나머지를 물어봤다면 그냥 f1이겠지. 근데 몫이라 그랬어요. 몫이라 그랬으니까 직접 식을 만들어야 돼요. q1x 하고 더하기 나머지는 f1이죠. 또 fx를 이번에는 x-2죠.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을 q2x라고 하고 나머지는 f2겠지. 이렇게 나왔어. 조건 가와 나를 이용을 해가지고 fx를 구하라. 이게 문제예요. 자, q21 여기 1 대입하는 거지? 그럼 q21이면은 x에다가 1을 넣어. 1, 1, 1 집어넣으면 q21 나오죠? f1은 1 집어넣으면 1 빼기 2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q21 더하기 f2. 이렇게 q21하고 넘겨, 넘겨. q21은 넘겨 마이너스 f1 더하기 f2야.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더한 게 q21인데 그게 f2랑 같다 그랬잖아. 얘가 f2랑 같더라. F2, F2 있네? 아, 요 값이 0일 수밖에 없는 거네. 아, 조건 가에서 알려주는 거는 f1이 얼마일 수밖에 없어? 0일 수밖에 없어. 그 얘기 하는 거야. 근데 fx가 이렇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로 구체적으로 나왔지? f1 그랬으니까 x에다가 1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조건 가에서 f1이 0이라고 했으니까 x에 1 대입하면 1 더하기 a 더하기 b 이 값이 0이라는 게 첫 번째 조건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조건 나 q21 다시 q11이지. q11 여기가 좀 이상해. q11. 그럼 q1x가 이건데 앞에 x-1이 곱해져 있어요. 그럼 q11 구한답시고 x에다가 1 집어넣으면은 0 곱하기 q11인데 0 곱하기 q11은 무조건 0이 되니까 q11이 얼마인지 모른 채 그냥 빵, 빵, 빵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부분이 조금 복잡해. 뭐 복잡하다기보다 헷갈리죠. 그리고 q21. q21은 조건 나에서 f2라고 했어요. 요거 f2.
그쵸? 관건은 Q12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 요게 이제 관건이었던 거죠. 자, 다시 fx를 x-1로 나눴을 때 곱하기 몫이 q1x라고 해서 곱하기 q1x를 했는데 q12를 구하래요. 여기 1 대입하면은 여기 빵이 된다고. 그래서 q12를 못 구한다고. 그러면 q1x 어떻게 구할 거냐고. 그냥 나누란 얘기였어. 아시겠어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그냥 x-1로 나눴을 때 몫을 q1x라고 하자. 직접 나눗셈 하는 것도 교육과정에 있는 거야. 알겠어요? 직접 나눗셈 하는 것도 그것도 시험 범위잖아요. 다항식 나눗셈. 그치? 그래서 q1x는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나누기 x-1로 나누면 여기 위에 올라가는 애가 q1x라고. x, x제곱 마이너스 x, 요 빼기면 더하기로 바뀌는 거 알지? a 플러스 1x 플러스 b 이렇게 되고 a 플러스 1x가 돼야 되는데 x니까 더하기 a 플러스 1까지만 해주면 끝나는 거죠. 그러면은 a 플러스 1x가 되고 마이너스에 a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다시 여기서 요거를 빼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면서 a 플러스 1 플러스 b가 나머지가 될 텐데 근데 관심 없죠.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q1x였어. 몫만 관심 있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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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가 q1x였다가 되는 거지. 직접 나눗셈 하는 것도 교육과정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거 맞아. 그럼 거기서 q11 그랬으니까 여기다가 1만 대입해주면 돼요. a 더하기 2지? 아, 요 값은 a 더하기 2가 되는 거야. 이렇게. 다시 거기다가 f2를 더하라 그랬어. Fx가 요거라 그랬고 다시 2 대입하면은 f2는 4 더하기 2a 더하기 b지? 2a 더하기 b 더하기 4로 쓸게요. 이렇게. 그럼 얘랑 얘랑 더하면 6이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이거랑 이거랑 연립해서 풀어주면 끝나는 거지. 그죠? 정리. A 더하기 2a니까 3a 플러스 b 그대로는 2 더하기 4는 6인데 6이야. 6, 6 소거되면서 그죠? 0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연립해서 풀어주면 되고요. 요 1 넘겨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쓰고 3a 더하기 b는 0 이렇게 쓰고 b, b니까 빼주면 되죠? 아래가 더 크니까 아래에서 위에 거 빼. 3a 빼기 a니까 2a, b는 사라지고 빼기 빼기 1이니까 1. A가 찝찝하게 분수가 나와. 2분의 1 이렇게. 됐어요? 그럼 다시 a 대신에 2분의 1을 여기다 넣어. 여기에 집어넣으면 2분의 3이지? 그러니까 b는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나오는 거죠.
아시겠어요? 네. 근데 문제가 fx를 구하는 거죠. 뭐 답안지에다가 또 a는 2분의 1, 또 b는 마이너스 2분의 3 그러면 안 되고 전개를 해야지, 그지? 전개했을 때 fx는 답안지에다가는 fx는 x제곱에 a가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x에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3 답안지에다가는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22번 갑시다. 22번 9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이런 거 좀 짜증나지 않냐? 9 이하의 자연수 n. 그래놓고 마지막에는 이제 모든 자연수 n의 합을 구하시오. 그러니까 한 개라도 틀리면 안 되는 그런 문제. 검산도 안 되고. 그죠? 자, 9 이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다항식 px가 이렇게 나왔어. 그때 어느 정도 방향은 제시를 해줘요, 선생님이. 자, x에다가 루트 n 넣어봐. 이렇게 루트 n 집어넣으면 루트 n의 4제곱은 n제곱인 거 알죠? 루트 n의 제곱은 n인 거 알지? 그다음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n 얼마 나와? 0 나오네? 이 값을 구하시오. 답은 0. 그래도 되고. 선생님이 이제 부분 점수 주시려고 어느 정도 방향은 제시를 해주신 거고요. 아니면은 나 문제 좀 풀어봤다. 그러면 x 4제곱 플러스 x제곱. 이거 복이차식이네? 그쵸? x제곱을 t로 치환하면 x 4제곱은 t의 제곱이 된다. 그리고 요거 마이너스 n으로 묶을 수 있죠. 그러면 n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2차식처럼 바라보면 되죠. 요거를 t, 요거를 t제곱. 바라보면 n 플러스 1이고 아래가 n이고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한 곳에 마이너스 붙여서 여기 x제곱의 계수가 1이니까 아래가 마이너스겠죠? 아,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x제곱에 플러스 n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x제곱 마이너스 n 이렇게 된다고. 알겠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다항식 px가 되는 건데 결국은 이제 이 값이 0 되는 거를 이제 물어보지 않겠어요? 이렇게? 그쵸? 2번에서 이미 물어보고 있죠. 다시 1번으로 돌아와서 결국은 이 값이 0이 되는 걸 물어볼 텐데 x제곱 마이너스 n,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이면 되는 거고, 얘를 잘 보셔야 돼요. x제곱 더하기 n 플러스 1이 0이 되기 위해서는 결국은 x제곱이 마이너스가 돼야 돼. 여기서 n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자, x제곱, 제곱했을 때 음수가 되려면 허수예요, 허수. 허수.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실근이 안 나오는 거고 이쪽에서만 실근이 나온다는 거지. 아시겠죠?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허수를 물어봤다면 일로 가는 거고요. 실수를 물어봤다면 일로 가는 거겠지.
그치? 근데 이제 2번에서는 실근을 물어본 거죠. 다시 1번으로 와서 x제곱 마이너스 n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루트 n 합차 공식이잖아요. x 플러스 루트 n, x 마이너스 루트 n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의 인수로 쪼갤 수가 있다. x 마이너스 루트 n이 있으니까 x에다가 루트 n 대입하면 루트 n 빼기 루트 n 0 나오겠지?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었을 거고. 됐죠? 2번 방정식 px의 무슨 근의 개수야? 실근의 개수. 또 오버해가지고 또 px는 0이잖아요. 4차 방정식이니까 4개 이러지 말고 그거는 근이 4개인 거고 실근, 허근 다 포함해서 4개인 거고 2번은 실근만 물어봤잖아요. 실근만 물어봤으니까 여기서는 허근 나온다고. 여기서만 근 나온다고 실근. 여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이지? 실근의 개수 2개 2라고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3번. 모든 정수 k에 대해서 k는 정수예요. K를 넣었더니 0이 안 나와. 근데 k가 뭐냐면 모든 정수야. 모든 정수. 정수근이 안 나와야 된다 이거죠. 정수근이 안 나오도록 하는 n의 값의 합을 물어본 거야. 정수근이 안 나와야 돼. 그럼 다시 px. 아까 인수분해했을 때가 요거였지? X제곱 플러스 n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루트 n 곱하기 x 마이너스 루트 n 이건데 px는 0이 나오고 싶은데 정수를 넣더라도 어떤 정수, 모든 정수를 넣더라도 0이 안 나와야 돼. 모든 정수를 넣더라도 0이 안 나와야 돼. 근데 여기서는 실근 안 나온다 그랬죠. 이건 꽝. 어떤 정수를 넣더라도 여긴 이미 0이 안 나와. 그럼 여기서만 0이 안 나오면 되거든요. 여기서만 0이 안 나오면 돼. K를 집어넣더라도. 그러니까 K라는 걸 넣었을 때 여기 지금 x값이 마이너스 루트 n, 여기는 x값이 루트 n이지. 그러니까 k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이 될 수는 없다 이거지. 이렇게. 아시겠어요? x에다가 k 어떤 정수를 넣던 간에 걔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이 될 수는 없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갔지? 요 k가 플러스 루트 n이면 다시 플러스 루트 n이면 0이 나올 거고 마이너스 루트 n이어도 0이 나오겠지. 그렇죠. 그래서 k는 0이 나오면 안 된다 그랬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 이런 모양이 될 수가 없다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 헷갈리는 게 뭘 물어봤냐면 n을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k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하나 있고 마이너스 하나 있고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두 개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거는 k를 물어봤을 때겠지. 근데 뭘 물어봤어? n을 물어봤잖아요. n. 아, 그러니까 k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 요런 꼴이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양변 제곱 제곱 해주면은 n이라는 애는 어떤 정수의 제곱 이런 꼴이 되면 안 된다가 되는 거야.
해석을 n을 물어봤으니까. 아시겠어요? 만약에 k를 물어봤다면은 아까 n이 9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잖아요. 여기다가 1, 2, 3, 4를 넣어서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그렇게 접근할 수가 있었을 텐데 이거는 n을 물어본 거기 때문에 양변 제곱해서 n으로 가는 게 맞아. 그래서 n은 어떤 정수의 제곱꼴 그런 느낌이 되면 안 된다가 되는 거지. 됐죠? 그리고 k가 정수라 그랬잖아. 그 정수의 제곱꼴이 안 돼야 되는 거야. n이. n을 물어봤죠. 됐지? 그리고 n은 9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1제곱하면 1. 그러니까 1은 안 되는 거지. n은 1 안 되는 거고 2제곱하면 4. n은 4도 안 되는 거고 이렇게. 됐어요? 3제곱하면 9. n은 9도 안 되는 거고 4제곱하면 16. 근데 9 이하라 그랬으니까 그 이상은 갈 필요가 없는 거지. 됐지? 그래서 9 이하의 자연수 n이라 그랬으니까 n이 될 수 있는 거는 얘네만 빼면 된다 이거야. 됐어요. 그래서 n은 2, 3, 4 빼고 5, 6, 7, 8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그 n의 값을 다 더하라고 한 거지. 2, 3 더하면 5, 5 더하기 5니까 10, 10 더하기 6이면 16, 16 더하기 7이면 23, 23 더하기 8이니까 얼마? 31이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됐어? 자, 그 다음에 요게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23번. 여기까지 풀어드릴게요. PQ는 양수라 그랬어. 양의 실수 PQ에 대해서 2차 함수 fx가 있는데 다음 조건을 만족을 시킨대. 일단 PQ는 양수예요. 조건 가볼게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 이런 조건이 되게 좋아요. 이게 나중에 이제 쓰여, 이게 수투, 뭐 미적분 이런 데서. Fx하고 x하고 만나. 그 앞에서도 설명했지만 fx하고 뭐 누구랑 만난다 그러면은 같다라고 하라고, 같다. 일단. 그래서 조건 가보시면은 fx는 x인 거야. 근데 fx가 2차식이니까 얘는 2차 방정식이겠지? 그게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 그랬으니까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 거 아니야. 중근을 가지니까 판별식은 0이고 흐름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x를 넘겨서 한쪽을 0으로 만든 다음에 인수분해를 하는 거지. 그래서 x제곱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1x니까요. 마이너스로 묶어주고 p 플러스 1x 이렇게 쓰면 되고 플러스 q는 0. 인수분해 할 때는 한쪽을 0으로 만든 다음에 인수분해하는 거라 그랬지? 오직 한 점에서 만난다. 중근. 중근이니까 판별식은 0. 그래서 판별식 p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q는 0. 4q 넘겨. 아, 그래서 4q는 p 플러스 1의 제곱. 양변 4로 나눠. 일단 pq의 관계식이 q는 4분의 p 플러스 1 전체 제곱 이렇게 돼요. 이렇게. Q는 4분의 p 플러스 1의 제곱이야.
자, 이제 시작이에요. 이게 문제가 A, B, C, D를 구하는 게 문제인데 조건 다 볼게요. 만약에 P가 0하고 1 사이에 있으면 x가 0 이상 2분의 p 플러스 1 이하일 때 fx의 최대값은 4분의 3이야. 그때 p는 a야, q는 b야. 뭔 말인지 모르겠어. 그 다음에 조건 다 보시면 이번에는 p가 1보다 클 때, 1보다 작을 때 한 번, 1보다 클 때 한 번, 그렇게 하라는 얘기야. 그때는 이 x의 범위는 똑같아. Fx의 최대값은 4분의 9고, 지금 조건도 똑같죠? Fx의 최대값은 4분의 9고, 이때 p는 c야, q는 d야. 그러니까 이거는 조건 나만 구하면 다는 똑같이 따라하면 된다 이거지. 그치? 근데 나가 헷갈리잖아. 자, 같이 볼게요. 지금 p가 0과 1 사이에 있다. 이 얘기가 무슨 말을 하고 싶었던 거냐면, 요거 축. 여기 써놓을게요. Fx가 있는데, fx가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야. 그랬을 때 2차 방정식의 축의 방정식이 있었어. 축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 이 정도 외워두시면 좋아요. 마이너스 2a분의 b. 요게 뭐 꼭지점까지는 다 외울 필요 없고요. 축 정도는 외워두시면 좋아요. 마이너스 2a분의 b. A는 2차항 계수, b는 1차항 계수. 요게 축의 방정식이야. 다시 fx로 가. 여기 지금 a하고 b가 있어가지고 헷갈릴 것 같아서 여기는 a, b가 아니에요, 이거. 이거 잠깐 정지 버튼 누르시고 이 공식 안 외운 학생은 이렇게 체크해놔. 지운다. 자, fx가 x제곱 플러스 px 플러스 q인데 축의 방정식이 뭐냐면 마이너스 2a분의 b였다고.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2분의 p인 거 보이지? 2분의 p. 그래서 fx에 이렇게 써놓을까요? Fx의 축의 방정식은 축 땡땡 x equal 2분의 p인 거야. X equal 2분의 p. 요게 축이야. 예. 그리고 아래로 볼록한 거야. 그래서 요렇게 생긴 거야. 요렇게. 그리고 축이 뭐라고? X equal 2분의 p라고. 공간이 좁다. X equal 2분의 p. 자, 1번. 이 만약에 p가 1보다 작은 양수야. 근데 2분의 p가 축이라니까? 그 양변 2로 나눠주세요. 양변 2로 나눠주면은 이 축 2분의 p는 뭔지 모르지만 1보다는 작아. 아, 얘가 축인데 얘가 1보다는 왼쪽에 있다. 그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x의 범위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림을 그릴 거야. 0부터. 근데 2분의 p는 양수죠. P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0은 이쪽에 있을 거라고. 이쪽에 x equal 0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2분의 p, 이쪽에 이제 2분의 p가 있을 거야.
이렇게. 최소값을 물어봤다면 그냥 x equal 2분의 p에서 최소값을 갖는다가 되는데 최대값을 물어본 거예요. Fx의 최대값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림을 그릴 건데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면서 최대값은 여기 아니면 여기서 나타나는 거지. 그치? 여기 아니면 여기서 나타나는데 둘 중에 누가 높은지를 몰라. 둘 중에 누가 높은지를 모르는데 아무튼 최대값은 4분의 3이다. 이게 힌트야. 예, 그래서 둘 중에 누가 높으냐 이거를 판단하기 위해서 이 축 있지. 이 축에서 x equal 0, 0이 멀리 떨어져 있냐, x equal 2분의 p 플러스 1, 얘가 더 멀리 떨어져 있냐, 그거를 조사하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어요? x equal 0하고 x equal 2분의 p 플러스 1이 있는데 그게 2분의 p에서 거리가 누가 더 머냐를 물어보는 거야. 멀리 떨어져 있는 애가 높이가 더 높겠지. 그치? 그럼 다시 0이 2분의 p에서 멀리 떨어져 있냐, 2분의 p 플러스 1이 2분의 p에서 멀리 떨어져 있냐를 조사하기 위해서는 x equal 0과 x equal p 플러스 1의 중점을 조사하는 거야. 중점. 중점. 중점이라고 하는 건 평균이죠. 평균이니까 2분의 2개 더하고 2로 나눠준 거예요. 이렇게. 그럼 결과적으로 4분의 p 플러스 1이 되겠지? 이게 0과 2분의 p 플러스 1의 중점인데 그 중점하고 축하고 누가 더 오른쪽에 있냐를 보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중점 4분의 p 플러스 1하고 2분의 p, 예, 요거랑 요거하고 누가 더 큰지를 조사하기 위해서 빼보는 거야. 2분의 p에서 4분의 p 플러스 1을 빼볼게요. 이렇게 얘가 큰지 얘가 큰지를 조사하기 위해서 빼보는 거야. 4로 통분. 4로 통분하면 2p죠. 2p 빼기 p니까 p지. p-1이지. 근데 조건에서 뭐라 그랬어? p는 1보다 작다 그랬어. 1보다 작은 거에서 1 뺐으니까 음수겠지. 이렇게. 아, 앞에서 뒤에 거를 뺐더니 음수가 나왔다는 얘기는 뒤에 있는 게 더 크다는 얘기야. 맞지? 2분의 p보다 4분의 p 플러스 1이 더 큰데 4분의 p 플러스 1이 누구냐면은 0과 2분의 p 플러스 1의 중점이란 얘기야. 중점이 더 커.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 요렇게 그림이 있을 때 축이 x equal 2분의 p죠. X equal 2분의 p라고 하는 축이 중점보다 더 왼쪽에 밀린 거야. 그러니까 중점 4분의 p 플러스 1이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야. 상대적으로 이렇게 x equal 4분의 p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4분의 p 플러스 1, 얘가 중점이에요, 지금. 얘가 중점이니까 0과 2분의 p 플러스 1이 얘를 정 가운데로 둬야 돼. 그러니까 요렇게 떨어졌으면 요 똑같은 거리만큼 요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요렇게 놨을 때 요 거리하고 요 거리가 어때? 같은 거야. 이렇게. 그랬을 때 얘가 x equal 0인 거고 얘가 x equal 2분의 p 플러스 1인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갔지? 그럼 그림에서 보듯이 x equal 0과 x equal 2분의 p 플러스 1 이만큼 올라가야 되죠? 0과 2분의 p 플러스 1에서 둘 중에 어디서 높이가 높게 나타나냐? x equal 2분의 p 플러스 1에서 높게 나타난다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공간을 다 써가지고 다는 안 해줄 거야. 답만 알려드릴 테니까 조건 단 한번 해보세요. 다시 이 최대값이 x가 2분의 p 플러스 1일 때 나타났는데 x에다가 2분의 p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은 최대값 4분의 3이 나타난다 이거야. 예, 그래서 최대값 요거 아니야, 3번이에요. 최대값 m은 x에다가 뭘 넣었어? 2분의 p 플러스 1을 넣었어. 그랬더니 최대값 4분의 3이 나타났다가 되는 거야. 됐죠? 그럼 다시 fx가 뭐였냐? x제곱 마이너스 px 플러스 q였죠? 요거 x에다가 2분의 p 플러스를 넣어줄 거야 이제. 그럼 2분의 p 플러스를 넣어주고 제곱하면은 4분의 p 플러스 1의 제곱일 거고 x의 제곱 마이너스 px였어요. P 곱하기 2분의 p 플러스 1 플러스 q 이렇게 했더니 최대값이 4분의 3이 나왔다. 이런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4분의고 2분의니까 4로 통분해. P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p제곱 플러스 2p 플러스 1. 이건 두 배 두 배 주면 되지? 마이너스 2p제곱인가요? 2p제곱에 마이너스 p니까 마이너스 2p. 이렇게 플러스 q니까 플러스 4q. 이렇게 올릴게요. 얘가 얼마라고? 4분의 3이라고. 이렇게 나온 거라고. 그럼 4, 4 없애주면 되고 마이너스 p제곱이죠. 마이너스 p제곱에 2p, 2p 사라지는 거고 4q야. 근데 처음에 조건 가에서 판별식은 0 쓰면서 q가 4분의 p 플러스 1의 제곱 요거 구해놨지? q 대신에 4분의 p 플러스 1의 제곱 넣어줘. 여기다가 4분의 p 플러스 1의 제곱 넣어. 그럼 4, 4 없어져. 더하기 다시 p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는 거죠. 요 값 다시 상수 안 썼어. 플러스 1까지 4q 한 다음에 그다음 플러스 1까지 이렇게 했더니 얼마가 나왔다? 3이 나왔다가 되는 거예요. 다시 p 플러스 1 제곱, p제곱, p제곱 사라지는 거고 2p 남죠.
2p 플러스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되는 거고 이 값이 얼마? 3이 되는 거지. 2p는 1이 되는 거고 p는 얼마? 2분의 1이 되는 거고. 그죠? P가 2분의 1인 거고 다시 q가 뭐였어? 4분의 p 플러스 1의 제곱이었지? 근데 p가 다시 뭐였어? 2분의 1이었잖아. P가 2분의 1이었으니까 여기다가 2분의 1 대입해. 2분의 1 더하기 1이면은 2분의 3. 제곱하면 4분의 9. 나누기 4니까 16분의 9가 되죠? 아, 이때 q는 16분의 9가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잘렸어? 여기, 여기, 여기. Q가 16분의 9죠. 네, 그래서 조건 나에서 물어보는 게 뭐였냐면 P하고, 그때 P하고 그때 Q를 각각 A, B라고 하자. 이거였던 거야. 그러니까 A가 2분의 1이고 B는 16분의 9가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예, A는 2분의 1, B는 16분의 9고 조건 다. 공간이 부족해가지고 조건 다는 이번에는 P가 1보다 크다. P가 1보다 클 때야. 그러면 아까 뭐였냐면 이 중점이 있었죠. 이 가운데 있는 중점이 다시 축이었죠. 이 축이 중점보다 왼쪽에 있는 상황이 조건 나였고 조건 다를 해보시면은 이 축이 중점보다 오른쪽으로 가게 돼요. 그러면서 거꾸로 0에서 최대값이 나와. 0에서. 그거 써주면 돼. 그거 해주면 답도 알려줄게. 아까 A는 2분의 1이라고 했지? 그리고 B가 16분의 9. 친절하다, 그지? C가 2예요. C가 2고 그 다음 D가 4분의 9야. 이렇게 해서 이제 A, B, C, D가 나와. 그래서 계산을 쫙쫙 하면은 답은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야. 답까지 체크해 놓으시고 조건 다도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